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로라고 하는 놈입니다. 오늘은 어, 어, 따릉님과 같이 이 인 야생 생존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옆에 있는 분은 설-, 이제 설명 안 해도 알다시피 따릉입니다. 따릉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할 것은 집 짓기입니다. 바로 집부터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자! 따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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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릉이.
나, 음, 네.
뗐지? <laughs>
나, 나, 나 철 좀,
아, 우리, 우리, 아, 맞아요. 저번에 제가 멘탈이 터져갖고 난리가 났었죠, 저희가. 괜찮아요. 뭐, 이제 집 짓고 다시 생존하다 보면은 뭐 죽을 일은 없겠죠, 아마?
아마도,
어, 일단 이 마을을, 마을 위치는 잘 기억해둬야 되고요. 여기 마을에 있는 거 최대한 털지 않고, 따릉이, 따릉이.
네네, 어디,
저를 우선 구웁시다.
어디 쓰시죠?
난 따릉이는 보이는데 따릉은 나를 못 봐.
아, 있다, 있다, 있다.
참고로 제가 오늘, 아, 저번에, 어, 아까, 아이, 뭔 소리야? <laughs> 아까 전에 봤다시피 제가 이모트가 생겼습니다. 이 이모트는 그 같이 게임을 자주 하시는, 어, 어, 뭐라 해야 돼? 아니, 같이 게임을 자주 하시는 백님이라는 분이 주셨어요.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따릉님이 초반부터 지금, 네, 매우 열심히 하시고 있는데요. 따릉이 일로 와봐요.
왜, 왜 그러시죠?
일단 적어도 갑옷은 입어야 되잖아요.
아, 맞죠. 어, 근데 없어, 왜?
침대가 안 보여.
집이 두 개밖에 없냐?
뭐야 이거? 아, 저기 더 있다.
빨리, 어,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저기 더 있다. 어이씨, 뭔 놈의 엔피씨 마을 맞아?
이제 나와, 임마.
엔피씨 마을 맞아?
나 누웠어.
아니 씨, 갑자기 누우면 웃잖아. 난 어떡하고. 일어나!
왜 안 돼? 어, 됐다.
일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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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좀비야 타 죽어라. 아, 뜨거. 난 여기에다가 집 하나 짓고 삽시다.
어떻게, 무슨 집을 살까? 아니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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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있는 나무 탈까?
저기 있는 나무를 턴다고요?
저거.
참고로 소 죽이지 마요. 양하고
어, 나 방금 죽일라 했는데?
죽이지 마.
나무, 아, 돼지 죽여도 되죠?
아, 돼지는 쓸모가 없기 때문에.
<laughs>
<laughs> 아, 뻥입니다. 돼지 되게 좋은 애거든요.
이 나무 캘게요.
아니, 저희 집을 지어야 되잖아요.
가문비 나무. 그쵸, 그쵸.
저희 집은 어, 어디다 지을까?
좀
집 그냥 여기에다가 짓죠. 여기.
어디 어디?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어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다가 딱 하나 짓고 여기에서 살죠.
여기지 여기.
여기, 여기에다가 내가 하나 박아둠. 여기에다가 지을 거니까 우리 일단 제가 원하는 집이 있어요.
뭐죠?
참나무 오두막입니다. 아, 네.
참나무 오두막이에요. 가문비를 깼는데.
어, 가문비 오두막입니다, 사실.
아니요, 참나무 깰게요.
아니, 가문비예요, 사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집틀을 잡아둘게요.
네, 한번 잡아주세요.
아무래도 딱 여기랑 저런데 저기도 많이 쓸 것 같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 여기가 문부, 혀가 꼬여, 이씨. 문방향이어야겠죠?
저.
어, 문방향이려면 <laughs> 아이씨. 아이씨, 겁나 힘드네. 아무튼 문방향이라면, 어, 아, 이려면. <laughs>
말 좀 제대로 하세요.
아니, 씨, 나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래요?
아무리 자막이 들어갔다 하지만.
아니, 아무리 자막을 들어가, 뭐요? <laughs> 아, 자막도 이러면은 저거에 맞춰 이상하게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초반부터 발음을 똑바로 하면은, 아따, 따룡 같네. 지금 상황이 딱 보아하니 따룡 같네.
왜 또 적었죠?
따룡이네 그냥.
저기요?
예?
왜 자꾸 놀리시죠?
아니, 놀린 거 아닌데요.
놀린 것 같은데.
매우 좋다고요, 상황이.
아닌 것 같아.
<laughs> 아니야. 제가 하도 갈구진 않았더니만 이 사람이, 에?
예? 하도 갈구지 않았지만?
네.
아, 일단 알겠습니다.
아니, 뭔 소리야. 이러다가 만약에 미래에, 진짜 나중에 미래에 따릉님하고 나랑 그거 했는데, 아, 달로나는 놈이 나 겁나 갈궜다 <laughs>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제가 복수를 해야죠. 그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복수할 수 있으면 어디 한번 해보시지 따령. 그렇다고 공포 탈출맵이나 이런 거 가지고 오면은 나 안 해. <laughs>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해볼 거야.
아, <clears throat> 근데 구독자가 어, 이번에 본 거는 아닌데 저번에 봤긴 했는데 그래도 구독자가 백오십 명이더라고요. 많이 늘었어.
음.
아, 갑자기 순식간에 많이 늘어서 아, 또 내가 또 이렇게 좀 잘 나가나 이러고 있었는데 그런 거는 없었고
많이 늘었네. 그래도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냥, 그냥 조금 조금씩 하고 있죠. 그니까 님들아 구독. <laughs> 님들아 구독. 눈치 눈치 눈치. 구독 구독 구독. <laughs> 암튼 아, 나도 빨리 어 좀 하고 싶은데 그게 좀 안 돼. 어, 네. 방금 매우 바보 같아.
어디서 슬픈 척이죠?
안 슬펐는데요. 저 매우 기분 좋은데요.
아 방금 우 우는
그거, 그거, 그거 선풍기 바람 때문에 떨려, 몸이 떨려갖고 떤 건데요.
아 벌써 그런 겨울이 됐나? 아닌데.
조용. <laughs> 아무 몇 세트를 저 잘 모르겠어요.
네,
일단 찍다 보면은 아, 왜 저거 세 개나 있지? 아무튼. 아, 참고로 저 마우스 바꿨어요.
뭘로 바꿨죠?
어, 제품명은 딱히 말씀해 드릴 수가 없고, 그냥 마우스를 바꿨다는 점.
아 뭘로 바꿨어요? 빨리 말해주세요.
아, 좋은 거.
아 오케이. 좋은 거 확인.
<laughs> 아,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제 내가 그 멋있는 단계의 브릿지를 할 때가 됐어. 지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지피에스 님들.
아니 안 보여요 저는.
아니, 당연히 안 보이겠죠. 아무튼 보이시죠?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씨피에스가 이 정도입니다. 지리죠? 저 지리다고 생각해요. 어, 우리 뭐 농사 지을 거예요?
음.
아, 맞다. 소나 이런 애들 기르려면 농사해야 되고.
농사 말고
그건 뭐예요?
동물 잡아 죽이죠.
동물을 잡아 죽이려면은 우리가 그거가 충분히 있을 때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농사부터 짓죠 그럼. 아니면 죽여버리죠 주변에 있는 거.
아니, 안 돼요.
왜요?
안 돼!
왜 안 되냐면고요.
나 나무, 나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당연히 안 되지, 잠깐만.
왜요?
왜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네. 아, 저는 이쪽이면 좋겠다. 아, 오늘 여기가 좋겠다.
아니요?
하나밖에 없던데 좀 다른
어,
따릉 졸려워요?
아니요.
졸려워 보여요, 목소리가.
아, 원래 목소리 이럽니다.
원래 그렇다기에는 따릉이 원래 좀 힘들대요. <laughs> 아, 뻥이에요. 뻥이에요, 님들.
뭐라, 뭐라고, 뭐라, 뭐라고요?
님들, 님들 뻥이에요.
맞죠, 달로 인성. 여러분들, 나로 이렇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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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해. <laughs> 뭐라는 거야. 나 인성이 얼마나 좋은데. 달로 하면 인성, 인성하면 달로지.
그만 때려라.
맞아요.
아니, 어딨어요, 진짜로?
이러고 있잖아요. 따릉님 맞다 그랬잖아요, 방금.
침대 하나 어딨어요?
침대 하나 저기 집에 있어요.
당연히 집에 있겠죠.
<laughs>
당연한 거야, 그거는.
아니, 다른 집에 있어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빨리 찾아요. 느리시네.
아, 금방 찾죠.
지금 님들아, 지금 저거 저보고 막, 아, 달로가 나빴네, 진짜 나빴네, 이런 거 달릴 수도 있을까봐 미리 말하는 건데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아니, 없는데?
저 양반 약한 척 하는 거예요. 원래라면 나한테 욕한다니까?
이거 없어, 없어. 양 죽여. 양 죽여.
아니, 저 있다고! 저 밑에 있다고! 뭘 벌써 죽이겠대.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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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빨리 자야 됐어, 이거.
죽였어?
이거 안 돼, 이거. 빨리 자야 돼.
안 돼, 못 자, 빨리. <laughs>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따! 따!
뭐,
따따따따따따따따라.
써봐. 오케이.
그렇지. 매우 잘해요. 역시 따따령. 자, 됐습니다. 이게 중세집입니다. 어때요? 멋있죠?
그러지 마라.
따릉님.
이 자식아. 죽어.
따릉님.
네. 빨리 와서 자세요.
중세 집이고 뭐고 가네.
빨리 자세요. 잠이 안 자죠?
<laughs>
씨.
중세 집이고 뭐고 가.
오, 야, 씨.
안돼.
죽여, 죽여.
달로 뭐야?
어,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어고 있어. 어, 어, 어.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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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칼이 있는데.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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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진짜 또 죽여. 어디 갔니? 어딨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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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막았는데?
따려! <laughs> 이거 어떡해.
에라이, 에라이 다 막고 그냥.
아니, 아니, 따릉이, 따릉이.
아니, 십 버전에 이게 나왔으면 해야지.
아니, 아니, 따릉이, 따릉이 들어봐요. 어차피 이제 버릴 집임.
왜요?
나중에 이사할 거예요.
어디로?
멋있게, 집 멋있게 지어갖고 이사할 거예요.
제발 자죠.
네, 빨리 자죠.
아니, 집을 뚫어버리면 어떡합니까?
아니, 빨리 자자며. <laughs> 자, 어차피 그러니까 이 집은 이쯤이면은 완성이다, 솔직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미 완성했어. 부정하지 마. 이게 현실이야, 따령.
현실? 이런 게 뭐야?
그런 게 뭐야, 드립은 어디서 나온 거임? <laughs>
우리 이 층 집인가요, 혹시? 이
아니요? 어, 추가 안 하는 게 낫겠다. 저희 일 층 집인데요.
층 집인가요?
일 층 집인데요. 아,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꾸미냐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다른 게.
바닥을 바꿔야죠. 바닥 부숴주세요, 바닥.
여기에 일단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둔다면, 어? 겁나 멋있죠? 일단 돌도 캐와야 돼요. 집 하나 짓기 뭔 길이 힘듭니까?
제가 바닥 할게요, 그냥. 아, 아, 철 좀 주세요, 철 좀.
엽사야. <laughs>
철 하나만 주세요.
없는데요. 아, 딱, 딱 하나 있대.
<laughs> 진짜 하나도 없어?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먹고 떨어져라. 어?
이거 남은데요?
<laughs> 밑에 있는 게 좀 마음에 안 드니까 밑에를 캐고 달콤한 열매를 심자. 예쁘죠? 이렇게 달콤한 열매로 포인트를 잡아주면은 나중에 여기에 따릉이 걸려 넘어지면은 이 따릉을 팍! 끝!
맞죠, 달, 님들 맞죠? 저게 달로 인성이에요.
이럴 수는 없죠. 그쵸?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봤죠? 님들. 저게 따릉이 인성이에요. 어? 뭔가 이상한데?
이제 딱 여기에서 이제 건축 잘하시는 분이 내 유튜브 잠깐 보러 오셔서 아, 그거 그딴 식으로 하는 거 아닌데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럴 것 같아, 느낌이. 그, 그렇게 짓는 거 아닌데. 할 것 같아.
그거 아니면 건축 나처럼 짓는 사람이 와갖고 갑자기 아, 아 따릉이 나는 왜 안 <laughs> 트랙 걸렸대요.
뭐야, 이거!
아, 따릉이 나도 먹을 것 좀 주세요.
아니, 저도 먹을 게 없어요.
<laughs> 아니, 아까 고기 먹는 거 봤는데. 달달하노.
달달하죠?
자, 집입니다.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 아, 집임.
아니, 아니.
이제 여기에다 문짝만 달면 집이에요, 이제.
아직, 아직. 아, 천장이 없잖아.
아, 천장 만들면 되지, 까짓 거.
제가 만들게요, 천장.
까짓 거 천장은 만들면 되는 것이요. 자, 이렇게 두면 나중에 저희 집 매우 좋겠죠. 아니다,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아, 하필이었으면 눈덩이 날리는 건데. 아, 진짜.
이게 아니죠.
아, 이게 어떤 집인가요? 아니, 너 잠깐만 들어보자. 이거 맞아? 무슨 소리야? 뭐 여기 타냐고? 이거? 뿔 부숴, 부숴봐. 어이씨. 아, 네네네. 아, 이거 뭐야? 빨리 와. 아니, 어이, 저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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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부숴, 이거 부숴야 돼?
거기, 거기 있죠. 밑에, 밑에, 거기 밑에 있는 거 있죠. 그거 한 칸 캐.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 아, 아니, 그, 아니, 비켜봐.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비켜봐라.
됐어, 됐잖아, 됐잖아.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아니, <laughs> 내려가. 이렇게. 맞죠? 자, 오늘 이인 야생 생존기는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어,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바이!